새로 데려온 건 아니었어요.
나는 집을 가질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콜마티비 권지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컬러 삼총사와 여러분께 인사드린 게 엊그제인 것 같은데 벌써 이십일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콜마티비에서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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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지금 콜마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킨케어 이 팀 로션 파트에 있는 조재홍입니다.
와, 로션.
안녕하세요. 저는 스킨케어 삼 팀 맡고 있는 백소윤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킨케어 삼 팀 클렌징 맡고 있는 전준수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킨케어 삼 팀 워시오프 팩을 맡고 있는 김아영입니다.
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모이신 것 같아요. 로션, 팩, 클렌징.
클렌징. 네.
팀장님이신 것 같네요.
아, 네네.
맞아요. 저희
아,
저는 같이 하고 있어요.
팀
와, 반갑습니다.
네.
높으신 분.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려, 어렵네요.
네.
그럼 팀장님도 저와 함께 이제 호랑이 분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해야 되나요?
혹시 저희도 하면 안 될까요?
어, 하고 싶으세요?
아, 아,
하고 싶으세요?
하시죠, 하시죠.
아, 하고 싶으세요?
아, 혼자만
음, 하시죠.
어떻게?
음.
아, 좀 그러실까?
하시면 또 심심하니까.
어, 어.
와, 든든하다. 팀장님 정말
네.
다 하시죠.
같은 팀이니까 하셔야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네.
준비가 됐을 거예요,
저만,
<laughs>
아마.
저만 망가질 수 없죠.
지금, 그죠?
<laughs>
준비가 됐죠, 저희? 그럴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 환복하고 시작을 할까요?
네.
네.
네, 와!
와.
와! 호랑이의 해답게 호랑이 네 마리와 함께.
아, 내 말이.
네 마리.
마리.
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명?
네.
네 마리.
아무튼 네 마리와 함께 하게 됐는데요.
네.
또 이렇게 다 다른 호랑이에요. 호랑이의 기운을 가득 받아서 이천이십이 년도 저희 힘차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난 어떻게 보냈다, 이런 게 좀 자랑스럽다, 뿌듯하다, 이런 것들 좀 얘기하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요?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laughs> 올해의 주인공이신 팀장님부터.
아, 저부터요?
네.
네. 이천이십일 년은 저한테는 되게 변화가 너무 많은 해였어가지고요.
음.
지금 팀원들도 알다시피 제가 초보 팀장이었어요. 이번 연도에.
아, 아.
그래서 뭐 못하는 거 서투른 것도 엄청 많은 상황이었고, 근데 또 팀은 엄청 커지고 뭐 인원들도 많이 늘고 그래서 잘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어.
네.
이렇게 팀원들이 다 따라 나온 걸 보면 잘 하셨지 않았나?
네. 음, 아, 강제로 데려온 건 아니었어요.
라는 생각이 전 들으면서 바로 딱 들어서.
<laughs> 좀 끄덕끄덕 해가지고.
최고의 팀장님이십니다.
한 가지, 한 가지 감동받았던 게
야.
어, 네, 오!
이제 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개별 미팅도 하고 그랬어요.
네.
근데 책임님께서 한 번, 한 명 한 명 편지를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소름. 진짜요?
맞아요.
방금 팀원 많다고 그러셨는데.
아, 네네. 뭐 조금
우와.
직접 손수.
이틀에 걸쳐서.
조그만
<laughs> 네네.
오.
선물이랑
맞아.
우와,
손편지까지 주셔서 저,
우와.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눈물을 훔치면서 나왔어요.
거짓말.
우와. 저도 팀장 되면 이거 꼭 써먹어야겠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계획이나 다짐을 좀 나눠봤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 좀 해결하고 싶은 고민이나 걱정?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특별히 마법의 책을 준비해봤습니다.
오.
따란따란, 마법미 뿜뿜.
요즘은 마법사들도 신문물을 <laughs> 어.
네, 이런 거 들고 다닙니다. 네, 제가 요즘 그, 좀 이렇게 잘 구해왔어요. 되게 마법의 책 같지 않나요?
오.
어,
네.
네.
이게 신기하게 정답을 다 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여러분의 고민을 좀 해결해 드리고자 제가 들고 왔는데, 고민, 네, 다 준비되셨나요? 있으신 것 같은데 저부터 할게요.
아, 오, 네, 좋아요.
<laughs> 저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저도 올해 바프 한번 찍어보자 라는 생각을 좀 <laughs> 민망하네요.
오. 화이팅입니다. 저는 안 찍을 거예요.
민망한데 안 찍을 거예요? 제가 좀 하다가 이제 얘기해드릴게요.
<laughs> 어, 네.
하려고 하는데 과연 바프 찍기로 한 이 마음가짐, 이거 자체가 잘 된 것인지 할 수 있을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행동만의 결과를 만든.
오, 결과를 만든다.
오, 맞는 말이에요.
와.
우와.
오늘 당장 운동하러 가셔야겠는데요?
운동을 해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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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어.
행동만이 결과를 만든다. 보셨죠, 마법책.
어, 네.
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저도 닭가슴살 들고 다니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오.
자, 그러면 이제 백호랑이님.
네. 저의
아, 많으시면 여러 번 하셔도 돼요.
아, 진짜요? 아, 책 다 다를까봐, 이거.
<laughs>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빨리 이제 돈을 굴리고 싶은데 투자, 투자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제 올해는 어떨지 한번 책한테 물어볼까요?
음. 우와, 네. 네.
올해 투자는 어떻게 될까요? 마법의 책님. 늘 같은
늘 같은 방법을 반복할 필요는 없다.
우와, 새로운 투자 해야 되나 봐.
어, 약간 도박 같은 걸
어,
저는 청약 당첨.
<laughs> 현실적이다.
집, 집 해결.
과연
과연 나는 집을 가질 수 있을까? <laughs>
이 일로 많은 것이 바뀔 것이다.
보여? 많은 것이 엉뚱한데?
아, 아니, 이 책을 토대로 이제 많은 것이 앞으로 바뀔 거다.
아,
음,
앞으로 생길 거다.
아, 그럼 지금 집이 없으니까 생길 거다.
잘 될 거다. 네, 생길 거다.
어, 바뀌는 거니까.
이 일로, 이 시점으로 바뀔 것이다.
오,
오.
긍정적이야.
초대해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콜마티비에 다 같이 한자리에 모이는 게 사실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어렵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코너로 좀 꼼꼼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게 만족하, 만족하고 계신가요? 즐거우신가요?
어, 너무 재밌어요.
네, 만족스럽습니다.
좋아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이제 이번 순서는 좀 더 진솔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질문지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앞에 보이는 판넬에 포스트잇에다가 저희가 질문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음.
총 여덟 개의 질문이 있으니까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거기서 뽑아서 랜덤으로 질문을
음.
음,
해드릴게요.
음, 네네.
진솔하게 솔직한
네.
네.
대답 부탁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팀장님부터.
어, 저는 삼 번이요.
삼 번이요?
네.
삼 번. 빨간색. 네. 만약 연구 파트를 바꾸게 된다면 어떤 연구를 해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지금 스킨케어 삼 팀에서는 저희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클렌저하고 팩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실 스킨도 개발 경험이 있고 로션도 살짝 개발 경험이 있었어가지고 만약에 바꾸게 된다면, 음, 식품 쪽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음.
음,
싶습니다.
오.
우와.
네.
이제 나는 통달했다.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아하, 마스터다.
스킨케어 마스터다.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나 이제 식품으로 가겠다.
네, 식품.
그래, 진짜 멋지시네요.
다른 또 연구소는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
우와.
그럼 저희는요?
이렇게 같이 가면 되지.
육 이야, 육 이? 육 이, 육 이.
같이 간다고?
<laughs>
되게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네, 식품.
음, 뭐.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요. 네.
아.
네.
오, 그쵸. 되게 멋있으시구나.
네.
일하기 싫어서 해본 딴짓이 있다면 하나 남았네요.
아.
이걸 여기 이분들 앞에서 제가 얘기를 하기만
<laughs> 팀, 무려 팀장님이신데, 삼 팀에.
아, 이제 사원일 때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이걸 일단
아, 네.
내가 애송이일 때, 뭐 팀장 아니고 그냥.
음. 어, 제가 역으로 한번 한, 하나씩 또 예를 들어봐도 될까요? 제 거 얘기하기 전에 어떤 거
아, 그럴까요? 아, 그럴까요?
어.
딴짓 어떤 거 해보셨는지?
<laughs>
네.
<laughs> 음.
예전에 나는 신입 때 이거 해봤다. 뭐 이런 거.
음, 음.
이거는 뭐.
아, 왜 공부하기 전에 책상 정리부터 한다고 하잖아요.
음.
네.
어.
저 책상 정리 많이.
음. 안 하잖아, 책상 정리.
아, 요즘은 일하기 싫은 게 아닌 거야.
<laughs> 제일, 아,
아,
요즘은 막 요즘은
요즘 바빠서.
우와.
요즘은 요즘은 일이 하고 싶은 거야.
요즘 막 되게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책상이
일이 하고 싶어.
보니까.
더러워요.
아, 아.
일이 하고 싶어서.
요즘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음.
갑자기 책상 깨끗하면 막 의심하면서 아, 일하기 싫구나.
어, 일하기 싫구나, 제가. 어,
아, 모르겠어.
음.
보통, 예, 저도 주변 정돈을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집중 좀 더 하려고. 예.
음.
네, 그럼 이렇게 진솔한 얘기를 막 다 나눠봤는데 조금 더 솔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시간을 통해서 솔직한 <laughs> 혹시 모르니까 네, 더, 더 진솔해지자라는 생각으로 앞에 보이는 이걸 좀 준비해봤습니다.
어, 네. 여기서 더요? <laughs> 네. 아, 네네.
아, 네네.
이거 아, 아시나요?
음.
본 적은 있어요.
본 적 그죠? 티비에서, 저도 티비로만 봤지 이렇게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오늘 이걸 통해서 과연 솔직한가?
네. 음.
이걸 좀 <laughs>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거짓말 탐지기인데요.
네.
제가 질문을 좀 준비를 해왔어요. 어느 분부터 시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네.
질문하겠습니다. 나는 화장품 연구원이 된 것을 후회한 적이 있다! 오엑스로만 대답해 주시면 되세요.
오.
오?
네.
후회했다?
네.
후회한 적 있다고?
없, 없, 없나?
잘 말해야 돼.
없다.
X? 바꿔?
X, X, 바꿀래요.
X.
오! 오! 오, 오했다가
오! 뭐야?
<laughs> 전기가 안 나오네.
뭐지?
어, 조용히 해.
뭐지, 뭐지?
오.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아.
넘어가는 걸로. 말을 안 하는 건가?
<laughs>
말 안 했나?
세모인가, 세모?
네.
어, 네, 무튼 후회한 적 없는 걸로
어.
없는
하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걸로.
후회한 적 없다.
네.
연구원이 된 것에 찐 연구원.
네. 네.
그 다음 어느 분?
한번 해보실래요?
어, 저 해볼게요.
음.
준수 대리님 질문하겠습니다. 만약 입사 전으로 돌아간다면 그때도 한국콜마에 입사할 것이다.
오.
오, 입사할 거다.
네, 입사하겠습니다.
오.
나는 곧 죽어도 다시 난 콜마다.
음, 무조건 콜마로 온다?
네.
음, 다른 데.
오, 놀래라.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써? 괜찮으세요?
저는 진짜 콜마 올 거예요.
팀장님께는 어떤 질문 해볼까요? 네, 그럼 준수 대리.
네.
준비한 게 있나?
네.
음, 되게.
제가 한 거?
네, 질문.
음, 스킨케어 삼 팀 말고 다른 팀에 가고 싶었던 적이 있다.
자, 해주세요.
아니요?
오?
오. 거짓말. <laughs>
<laughs> 팀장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가고 싶었는데 이제 팀장
아, 어.
음.
되면서 난 삼 팀밖에 없다.
어, 네.
아.
이제 예전에 한번 할 수도 있죠.
예전에, 예전에. 네, 네, 예전에.
그렇죠? 예전에 했었는데 이제 삼 팀밖에 없다.
아, 너무 웃기다.
이제 팀장님 앞에 보고 한마디.
어.
팀 삼 팀밖에 없다.
아, 네. 전 삼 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시작하자마자 다 모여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어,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콜마 동기들, 콜마 분들께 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하고 넘어가 볼까요? 어떻게 백호랑님부터?
네. 먼저 할까요? 스킨케어 이 팀 여러분 너무 열심히 잘 해주고 계셔서 올해도 같이 잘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그다음 준수 대리님.
이십일 년도에도 저희 콜마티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십이 년도에도 저희 다 같이 함께해요.
와, <laughs> 역시.
올해 많이 힘들었었는데 일도 많고 그래도 다 같이 똘똘 뭉쳐서 내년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마지막 이제
화이팅!
아, 저요?
오늘의 주인공이신 호랑이.
저는 저희 뭐 다 스킨케어 연구소 주-, 그 소속이니까 저희가 지금 다 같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잘하고 있는 건 또 여러 부서가 다 합심해가지고 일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호랑이에도 호랑이 기운으로 힘내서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이천이십이 년 첫 시작을 이렇게 호랑이 띠이신 주인공과 함께 호랑이 기운 빡빡 드리면서 시작을 해봤는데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에도 저희 콜마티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콜마티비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저희 연구원님들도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화장품 연구 열심히 해주실 테니까 저희 콜마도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laughs> 콜마티비 권지수였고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이천이십이 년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세요.
아참, 그 소식 들으셨어요, 준수 대리님?
무슨 소식이요?
콜마티비가 오만이, 구독자 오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나요?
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후 댓글에 새해 소망을 적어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많이 참여해주세요.